샬롬. 오늘도 믿음의 확언을 선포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내 안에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온전히 연합해서 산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산다. 나는 남편으로, 아빠로, 자녀로, 형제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키게 된다. 나는 하나님의 감동을 전하는 작가 겸 강사다. 나는 사람들의 헤어와 마음도 예쁘게 다듬어주는 디자이너다. 나는 화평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다. 아멘. 오늘은 9월 1일입니다. 월요일이고 164일차, 그리고 신명기 29장 말씀입니다. 29장은 앞장에서 말씀하셨던 내용하고 연결이 됩니다. 주제는 모압 땅에서 세우신 언약입니다. 그전에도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죠. 10계명 언약을 세우시고, 그리고 29장은 모압 땅에서 새로 세우신 언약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언약입니다. 그리고 지금뿐 그 시대에 그 사람들에게만 언약을 맺으신 것이 아니라 태어날 다음 세대까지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말하면 지금 우리와도 언약을 맺어주신 것입니다. 언약을 맺는다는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이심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아래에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9장에서 더 강조하는 것은 계명을 통해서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 아래에 놓인다는 것을 말씀하고, 19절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이 말은 내가 죄를 짓고도 회개 안 하고 그래도 나는 복을 받을 거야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자에게 하나님은 그 위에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엄청나게 무서운 내용입니다. 저도 그런 적이 있거든요. 내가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고 그래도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겠지, 그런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회개하면, 돌이키면 용서하십니다. 근데 돌이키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고 더 악으로 빠져가는데도 나는 잘 될 거야 라고 말하는 완전 양심에 화인 맞은 자처럼 그런 행동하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 앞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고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들을 했다면, 그리고 우리가 매일 점검해야 될 것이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 잘못한 것이 있다는 것 있으면 돌이켜 알게 해달라고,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성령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회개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실 때 반드시 용서하시고 더 우리를 옳은 길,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잊지 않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아자.